음. 시작한 거예요? 아, 그래요?
음,
사실 지금 코로나 시대에 이제 어려워지신 분들이 사실 업종 변경에 대한 생각을 엄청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에게는 또 어떤 도움을 될 수 있는 그런 희망 리턴 패키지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경험치도 있지만 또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두 분 모셔봤습니다.
아.
옆에 계신 분 누구시죠?
식당에서 한 십여 년 이상을 또 일을 해봤기 때문에 그런 경험과 어, 추가적으로 관련된 지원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좀 왔습니다.
네네네. 네. 네.
예, 예.
아.
컨설팅을 제대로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또 저희 팀에 또 전 또 또 대단한 분을 모셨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네. 네. 아, 팀으로 나눈 겁니까, 지금?
제 거리가 있잖아요?
<laughs> 아, 그러네요.
네.
네.
소개해 주시죠. 서정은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받으시려면 어떤 준비 과정이나 뭐 어떤 서류도 준비하실 거고 이런 굉장히 어려운 과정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풀어서 항목별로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걸 주로 역할을 만들
음. 아.
아싸, 보셨죠?
생각입니다.
저기는 그냥 경험한 거를 입으로 터실 뿐이고 여기는 실질적으로 도움, 돈 뭐 다 드릴 뿐이에요.
야. 네.
이분이에요. 예. 자, 이제 십 년을 준비하는 오늘 진짜 대단한 코너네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또 우리가 또 우리끼리 얘기하면 좀 답답해 하실 것 같아서 실제로 도움받을 당사자를 오늘 우리가 한번 모셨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재, 재창업을 하고 싶어 하는,
도움이 필요한 연예인 아니고요. 예. 재창업을 준비하고 싶은 홍석천입니다. 저, 저는 안 되나요? 예.
안 됩니다. 빨리 옆으로 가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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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그럼 오늘 주인공, 네, 사연을 갖고 오신 주인공을 이 자리에 모셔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와우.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제가 양수리에서 소상공인으로서 창업한 지 일 년 반 정도 된 이상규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상규 사장님은 오늘 정확하게 왜 나오셨습니까?
제가 뭐 일 년 반 동안 이제 직격탄을 어차피 맞았지만 저는 핑계라고 좀 생각해서 뭐 지원 받을 수 있거나 그러면서 제 희망으로 재, 재취업하거나 컨설팅 받을 수 있는 부분에서 좀 알고 싶어서 좀 나와 왔습니다.
네. 아,
현재 혹시 매출 뭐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월 그냥 이천에서 이천오백 사이였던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네.
지금 목표를 하시는 건 월 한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지금 목표는 삼천을 넘어보고 싶어요. 그때야 제가 좀 더 인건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아, 오케이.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 나머지 모자란 게 한 오백에서 육백 정도 되잖아요. 그 얘기는, 예, 그 얘기는 하루에 한 이십만 원만 더 팔면 되거든요, 사실은.
네, 근데 그게 매일 그런 게 아니니까. <laughs>
그죠?
그렇지.
그죠? 그러면 그거를 예를 들면 본인이 열심히만 하면 될 거냐, 아니면 뭐 예를 들면 신메뉴를 하나 뽑, 어, 개발을 할 거냐, 아니면 판매 방식을 매장 말고 뭐 배달이나 뭐 밀키트로 할 거냐, 이걸 정해야 되겠죠.
네.
그런 점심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점심을 살릴 수 있는 방법.
네.
우리 서정은 대표님께서는 어떤 물어보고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으실까요?
구체적으로 이제 들어가면
음.
네.
이게 사업화 지원 금액이 자기 부담금과 정부 지원금이 오 대 오로 지금 구성이 돼 있어요.
아, 오 대 오로요?
내 돈이 오백만 원 있으면 정부에서
음.
네.
오백만 원 줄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한도가 천만 원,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어, 정부 지원금은 자산성 구매는 현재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계나 이런 것들은 구매가 안 되는데
네. 그렇죠.
음.
네.
자기 비용 들이는 거, 거기에는 자산성 구매가 되도록 지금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이천만 원 중에 예를 들면 내 돈으로 천만 원은 기계를 사고 천만 원은 홍보비 지원을 받는다든지 뭐 레시피
네. 네. 아.
음.
지원을 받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받으시면 되니까 이천만 원 범위 내에서 지금 말씀하신 항목들을 잘 구성하시면
네.
음.
효과적으로 돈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서 대표님께서 지원해 줄 수 있는 그 분야를 아, 그러니까 예, 나, 정부에서 지원해 줄 수 있는
자꾸 제 돈처럼 말씀하시는데요. 저, 저는 돈이 없습니다. <laughs>
정부에서
분야를 정확하게 그 좀 얘기를 해 주세요.
예, 지금 여섯 가지 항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섯 가지입니까?
첫 번째가 이제 매장 리모델링.
뭔가요? 매장 리모델링.
예, 그러니까 이거는 금액이 조금 제한이 있어서 한도가 오백만 원까지.
네. 음.
그다음 말씀하신 대로 제품 개발.
제품 개발. 네.
예, 그거에 또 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하고 나면 이 상호를 그대로 가시, 가져가실 수도 있지만 브랜드를 새로 만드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브랜드 개발 비용도 가능하고.
어. 브랜드 개발. 네.
그 다음에는 마케팅 홍보를 어차피 하셔야 되죠.
네네.
홍보비 가능합니다.
아, 홍보비.
홍보비 했으면 좋겠다.
네.
네.
그리고 어, 거기에 스마트 오더, 주문 방식을 스마트로, 뭐 키오스크 방식으로 한다든지 이런 장비에 대해서 임차료 이런 거 지원 가능하고요.
네. 네네네. 키오스크. 네. 그런 거를 구매할, 장비할 때. 아, 네.
그 다음에 온라인 판매 판로를 개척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밀키트를 만들어서 쇼핑몰에 얹고 파신다.
네네. 네.
그럼 입점비, 뭐 요런, 예, 요런 온라인 판로 개척비 이렇게 여섯 가지 항목으로.
입점비.
야, 지금, 지금 지원 항목들을 좀 들어보셨잖아요.
네.
네, 네.
본인이 혹시, 아, 나는 요런 게 필요한데 라고 생각했던 분야가 있어요?
네.
네, 아무래도 지금 마케팅 홍보 쪽이 좀 부족해가지고.
그래.
저는 두물머리에 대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뭐예요?
그 제 아내와 연애하던 시절부터 두물머리 쪽에 뭐 사 먹으러 갔었냐면 연잎 핫도그 사 먹으러 갔었어요.
음.
어, 그게 그 동네 가면 그냥 연잎, 뭐 연꽃, 연잎 싸기와 관련된 연잎을 좀 사용하셔서 일단 이름을 뭐 연잎 삼겹살이라든가 뭐 연잎 뭐 아까 말한 뭐 덜미살 뭐 이런 걸 해서 일단 나올 때 접시에라도 어, 연잎에 이렇게 싸가지고 뭐 이렇게 탁 열린다든가 뭐 이게 돈이 별로 안 들잖아요.
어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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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잎에 싸여서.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도 어 그래도 그나마 요만큼의 차별화가 좀 생기지 않을까.
음.
그래서 저도 어떻게 메뉴 개발을 하나를 하긴 했는데 지금 상황 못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그 제가 메뉴 개발했던 거는 이제 연동 강정이라고 연근과 연을 이용한 돼지 강정을 레시피를 만들어 놨던 게 있어요.
아, 닭강정처럼 돼지강정을.
예, 돼지 안심으로 강정을 좀 해볼까 했었는데 매뉴얼은 해놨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스타트를 모르겠는 거예요.
오, 좋은데?
지금 개발해 놓으신 거를 어떻게 풀어낼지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 자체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돈만 주는 게 아니라 당연히 돈을 드리면 그 돈을 잘 쓰실 수 있도록 컨설팅을 해드려야 되겠죠.
네.
음.
그래서 우리 박민구 소장님 하시는 거는 컨설팅을 이번에 처음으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프로젝트 컨설팅이라는 이름으로 이 컨설팅을 진행을 합니다.
아.
그 컨설팅 팀 안에 메뉴 개발 전문가, 상권 전문가, 디자인 전문가 이런 식의 사람이 구성이 돼서 한꺼번에 보죠.
음. 음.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게 뭐가 필요한지를 보고 총체적으로 프로젝트식으로 컨설팅을 해드리는 그런 개념을 처음 도입을 했기 때문에 이걸 더 이용하시면 기존의 희망리턴 패키지가 훨씬 더 풍성해졌다는 걸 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풀세트네. 예. 아. 아, 그래서 뒤에 그 희망, 그 패키징이라는 게 이 패키징이구나.
그렇죠. 이런 종합 컨설팅 플러스 자금까지 붙어 있으니까 그걸 이제 패키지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종합 컨설팅. 아.
어.
어, 그럼 이거 되게 큰 건데?
그렇죠. 컨설팅비가 무료인.
아, 이거 선정되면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네.
잘해. 이거 선정되면 이거 큰 거야. 지금이라도 강, 제일 먼저 해볼 수 있는 거는 고기를 연잎에 한번 싸서 숙성시켜 놓고 냉장고에서 showing을 하고 있다가, 우리는 연잎 무슨 뭐다 삼겹이다, 우리는 연잎 무슨 뭐 특수부위다 이렇게 해서 나올 때부터 사람들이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집 뭐야 하고 스마트폰을 찍어서 올릴 수 있는, 이거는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에 냉장고만 좀 지원을, 어?
쇼, showing을 할 수 있는 냉장고를.
showing 할 수 있고, 간판을 한번, 간판을 가는데 거기에 무슨 연잎 뭐, 뭐, 뭘 하든, 어? 아니면 그걸 에스엔에스 마케팅 하는데 당신이 백만 원 하고 여기 백만 원 하든, 뭐 이렇게 현실적인 것들을 좀 해야 도와주려고 하는 센터에서도 좀 도와줄게 이게 되는 거지. 예.
뭘 할 수 있을지를 빨리 선택하시는, 정리하시는 과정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이걸 사실은 내가 금액을 어디다 쓸지를 지금도 잘 모르겠다.
네. 네.
그러면 사실 이게 신청만 하시고 나면 저희 이제 프로젝트 컨설팅 팀에서 가서 금액을 어떻게 구성해서 쓰시는 게 좋겠다부터 컨설팅 사실 해드리거든요.
아, 그것도 해줍니까?
그거부터 출발이 되는 거니까
음.
네.
그거에 너무 걱정하지 않아 하고 신청을 하셔도 됩니다.
음. 저는 사실은 이제 저는 외식업을 오래 했으니까 이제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계시지만 힘들고 뭐 코로나 때문에 사 단계 때문에 뭐 영업시간 제한 때문에 정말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넋놓고 있는 거는 너무 바보 같은 짓인 것 같고요.
네네. 네.
그럴 때 한번 내가 바빴던 시간 때문에 신경 못 썼던 것들이 뭘까 다 메모하시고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시고 다시 좋아졌을 때 어?
네.
와! 하고 달려갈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 조금씩 뭘 바꾸려면 또 돈이 필요하잖아요.
음. 맞아요.
그럴 때 우리 야, 예, 여기에 신청서를 빨리 내야 되는 거니까요.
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네. 맞아요.
어쨌든 이번 기회에 잘 생각하셔서 지원 받으실 것 받고 뭐 간판도 한번 갈아보고 뭐 홍보도 다시 한번 해보고 이런 준비 시간이 다시 한번 필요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아요. 자, 우리 이상규 사장님 오늘 아까 마음이 좀 이렇게 가벼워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오늘 와서 이렇게 얘기를 좀 나눠보니까 어떠셨나요?
아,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제가 더 부지런해서 어떻게 할 수 있을지를 좀 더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 돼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laughs>
하여튼 알아야 돼요.
맞아요.
우리가 알아야 돈도 절약할 수 있고 돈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아무튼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예,
네, 우리한테 좋은 친구가 생겼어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친구로 딱 삼아두시고 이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다 함께 지혜를 모아서 좀 이겨내 봅시다.
네. 네.
두물머리에 있는 고깃집 이름이 뭐예요?
돈덩어리입니다.
돈덩어리.
돈덩어리?
예.
돈덩어리로 그냥 확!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에 항상 또 외치면서 끝내는 우리 전국에 계신 소상공인 그리고 힘을 내셔야 될 자영업자 여러분들 어, 용기를 주고 희망을 드립니다.
그럴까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희망 리턴!